오늘 이 대통령의 지금 현재 기자회견이 거의 마무리가 지금 뭐 진행 중인가요? 아직 이제 끝났겠죠?
아니, 김 빠졌어.
한 시간이면?
지금 다 씹어내놓고
네.
뭐 속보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뭐. 어?
근데 이 대통령의 오늘 첫 번째 메시지는 모두의 대통령 약속 따라 통합으로 나아가겠다예요.
네.
근데 이거 당대표랑은 완전 다른 또 목소리고.
당대표도 통합의 대상이지.
네.
당대표도 통합의 대상이구만.
아니, 같이 통합을
아이,
다
집안 단속이 이래서
해야겠다라는 얘기잖아요.
통합 대상이야.
중요합니다.
예.
진짜 당정 분리 하나는 제대로 하네 정말.
집안이 중요해요.
어?
당정 분리 하나는 제대로 해.
일단 대통령은 민주당을 통합을 먼저 하시고 국민의힘도 통합하셔야 되겠다는 생각도
그러니까
네.
들고.
네.
자, 그리고 이 대통령께서 얘기하신 게 한두 번 대책의 부동산 문제도 짚었어요.
네.
해결 안 된다고 하고 끊임없이 투기 수요 통제하겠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또 주식시장 한참 정상에 못 미친다. 주식시장을 올리는데 이 경제 이야기를 많이 했네요.
네.
노력하겠다라고 얘기했고, 또 정치 불안, 장기 정책 부재로 인한 거다. 안보 리스크 해결해야 된다. 그리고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10억 강화. 이거 뭐 고집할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아직 정확하게 무슨 50억으로 뭐 복귀 뭐 이런 얘기는 없고 그냥 10억 가는 거잖아요.
아니요, 50억으로. 예, 50억으로 이제 유지.
예.
예, 예, 예.
유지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10억으로 고집할 필요 없다라고 해서 그럼 주식시장에도 굉장히 호재일 것 같고.
예, 예. 이렇게 유연하세요.
저는 뭐 자,
야당에게 이렇게 양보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들었어야죠.
그러면
예?
세제 개편안 내기 전에.
양보 이렇게
<laughs>
자, 이야기 해봅시다.
하는 거예요.
대통령 이야기를 이제 좀 해봅시다.
네. 예.
네.
자, 100일 되셨잖아요. 지금 지지율이 이제 60%가 다시 넘어갔어요.
네, 아우, 60%요?
너무 빠른 속도로 또 올라갔어요. 예.
야, 윤석열하고 비교가 너무 된다. <laughs> 박민영 대변인 윤석열 몇 프로였죠?
취임 초반에
그러니까 최하를 기억하는 게 빠를 거야. 한 7%?
40%대였나요?
7%, 8%?
취임 초반에 50% 나왔나요?
취임 초반에 50%대 나갔죠.
50% 나왔고, 예.
이제 한 두어 달 정도 당정 갈등이 좀 불거지면서
네.
아니 근데 이거는
당정 갈등?
많이 떨어졌다가
당정 갈등? 당정 갈등?
이건 비교할 거면 문재인 대통령하고 비교해야죠. 왜냐면은 탄핵 이후에 탄생한 정권이기 때문에 비교할 거면 문재인 정부하고 비교하는 게 맞아요.
그러네요. 문재인 정부보다 지금 지지율이 어떻습니까?
조금 낮을 거예요.
낮죠.
아, 비슷하지 않나요, 거의? 근데?
조금 낮을 거예요. 조금.
아, 조금 낮나요?
말이야, 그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지금 분위기 좋은데 취임 100일이 말이야 지금.
<laughs> 아니
자, 취임 100일 평가를 좀 듣고 싶어서
당이 안 도와주니까
아, 제가
질문드렸어요.
낫지. 당이 도와줘야지 높지.
<laughs> 이렇게 자화자찬하는 거 참 부끄럽긴 하지만
어?
좋은 평가부터 듣게요.
원래 뻔뻔하니까 예, 말씀드리면 오늘 제가 많은 기사를 읽었는데 그중에서 가장 눈에 들어오고 기분 좋았던 거는 한국일보 기사입니다.
예, 네.
이 대통령의 식사정치, 통합 밥상을 가장 많이 차렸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100일 동안 공개 식사 일정을 50번을 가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100일이면 이제 184번의 밥자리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 92일 동안, 그러니까 4번 밥 먹을 때마다 한 번은 다 공개를 했다는 거예요.
아.
대통령이 밥 먹을 때. 그런데 밥 먹은 것도 이게 통합으로 11번, 외교로 9번, 국정운영 8번, 여러 가지 이제 좋은 아젠다로 먹었다는 거고, 야당 대표를 취임 100일도 안 됐는데 벌써 두 번을 만났습니다.
네네.
그리고 확실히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에게도 마이크를 내주고 경청을 하시고 그다음에 또 양보도 그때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장동혁 대표도 또 세련되게 맞이해 주시고 또 장동혁 대표 따뜻하게 말하고 여러 가지 기회를 주셨던 거죠.
음. 아니, 너무 보기 좋았어요, 그날까지.
네, 그래서 확실히 본인이 야당 대표일 때 많이 당한 게 있어서 오히려 복수를 하는 게 아니라 아, 나는 그러면 안 되겠다라는 것은 확실하구나 그런 거고, 이제 대통령의 첫 번째 실력을 평가하는 게 세 가지 덕목이 있는데 그중에 첫 번째가 이제 민생 경제입니다.
예. 음. 네.
아직 이제 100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재명 정부의 경제가 잘 됐다라고 평가할 수는 없는 거지만 최소한도로 스타트는 순조로웠다. 왜?
음.
어쨌든 코스피 최고치를 찍었잖아요. 윤석열 정부 때 뭐 금투세만 뭐 폐지해주면 뭐 바로 주가 올라갈처럼 했는데 됐습니까? 오히려 계엄으로 인해 가지고 하락했잖아요. 그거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대통령이 생각했을 때는 제대로 된 자본시장을 좋게 만들어 놓으면 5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부족하지만, 그러니까 근데 좀 아쉬운 점도 말씀드리면 인사검증은 많이 아쉬웠다.
음.
이 부분은 저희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번에 뭐 교육부 장관이라든가 뭐 강선우, 예.
교육부 장관보다는 전에 이제 강선우, 그다음에 그 전에 이진숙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최동석 인사혁신처장도 말이 많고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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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수석 부활하겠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던데요.
네, 수석을 이제 부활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정부가 인사 검증에 대해서 또 계속해서 실패를 되풀이하면 안 되니까 이제 인사수석을 이제 신설했는데,
네. 근데 제가 이거 좀 노파심에 드리면 인사수석을 인사하는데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치명적이지.
실제로 그랬잖아요.
네.
오광수 민정수석이 이제
예.
그러니까요.
인사를 담당하는 곳인데 사고가 났지 않습니까?
오광수! 오광수! 법조인으로서 양심이 있나, 오광수?
지금 특검 변호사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이제 저쪽 대변하고 있잖아요. 통일교.
그러니까요.
맞죠?
예.
참 묘하게 가고 있어요.
예.
그런 거 보면은 참 진짜. 네.
오죽하면은 그 누구죠? 검사장, 그 동부지검 검사장 임은정 그분도 그랬잖아요. 무슨 뭐 검찰개혁 오적을 지금 인사를 해놨다고 대통령을 직격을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 정도로 민주당 내에서도 또 혹평이 있는 것이고.
맞습니다. 인사 문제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개혁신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대통령 100일.
일단 이재명 대통령이 당과 거리를 두는 모습이 보이면 보일수록 저희는 칭찬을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민주당이 너무 극으로 달려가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는 우려를 표했고, 사실은 저희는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굉장히 누구보다 계엄에 대해서 많이 비판을 하고 탄핵에 찬성하고 했지만 그 앞서 민주당이 과오가 없었다라고는 얘기를 못해요. 왜냐면 민주당도 굉장히 그 당시 국무위원들에 대한 탄핵을 계속해서 주도했었고 실제로 통과된 게 한 건이었나요? 한 건도 없었나요? 아무튼 그 정도로 될 정도로 좀 무리한 탄핵을 했던 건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우려를 했는데 어쨌거나 이재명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그러하게 과도한 쪽으로 가지는 않는 모습이 저희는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대통령이 그러면 당연히 민주당도 쫓아와가지고 이제 여야 협치가 좀 이루어지고 뭔가 정치를 해보려나 했는데 당대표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아, 저도 그 생각이에요.
네.
개혁신당의 생각과 제 생각 정확하게 일치해요.
그러니까 합의를 봐서 같이 나가자라고 메시지를 내고 있는데 민주당에서 그걸 자꾸 엎으니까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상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게
예.
네.
원래는 대통령이 이렇게 되면 대통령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당은 여당은 그렇게 가는 게 맞아요.
그렇죠.
근데 여당이 왜 지금 뭘 믿고 1년차 대통령한테 이렇게 자꾸 덤비냐.
음.
근데 이게 사실 앞서서 말씀하신 그 부분이 있어요. 뭐 사법 리스크 때문에 그래.
그렇죠.
음.
본인의 사법 리스크 때문에.
무슨 또 사법 리스크 때문이야.
재판 재개.
이 사법 리스크를 가지면 뭘 해야 되냐면 대법관 증언을 해야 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사법부를 건드려야 되는 법안들이 지금 다 당이 엄청나게 힘을 안 실어주면 못해요. 그걸 알고 있어 당이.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 말 안 듣고 버티는 거지 지금.
만약에 당이 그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말이 안 돼.
완전히 역풍 맞아가지고 개딸이 박살 내버릴 겁니다.
음. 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역모라니까 역모 지금.
봐봐요.
역모를 역모를 가만히 두겠냐고. 역모를 가만히 개딸들이 가만히 두겠냐고.
가만두면 안 돼요.
가만히 두지 않아.
가만두면 안 돼.
그러니까 갑자기 역모를.
이거 봐봐요. 대통령 얘기를 하다가도 대통령 취임 100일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도 이 얘기로 넘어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공격하지 않죠.
예. 예.
그러니까 팔다리부터 서서히 잘라내겠죠. 그러니까 원래 그런 게 정치고 저희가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절대로 직접적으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네네.
아니 그리고 정무수석이랑 왜 싸워?
김성열, 예.
정무수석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정무수석은 대통령실의 말을 전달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렇죠.
정무수석이랑 왜 싸우겠어?
근데 이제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내부 정보 드릴게요.
아, 내부 정보.
<laughs> 이런 비장한 표정으로.
와, 좋습니다.
그래, 역시
예.
<laughs>
두들기니까 나오는구나.
뭡니까?
아니 다 다른 사람들이 자꾸
두들겨야 돼. <laughs>
아, 이렇게 무도한 얘기를 계속 해야겠네요.
헛소리 하니까 내가 예.
기사 나올 걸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단독 속보 일단 쳐주시고.
아, 속보 가자. 단독 속보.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 내 의견 단독 속보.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이 사람이 서 있는 곳이 달라지면 바라보는 곳이 달라진다고 당 대표를 이재명 대통령이 하고 정성호 장관도 그냥 야당 국회의원을 할 때에 검찰 개혁을 그대로 들고 이제 집권을 한 거예요. 그래서 법무부 장관도 됐고 대통령도 된 겁니다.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 개혁에 대해서 어떻게 될 것인가 시나리오와 시뮬레이션 돌려보고 정말 대통령은 야당의 대표보다 훨씬 많은 정보가 들어옵니다.
그렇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것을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시뮬레이션이 돌아가는 거예요.
몰라요. 예.
예를 들어서 뭐 박민영 교수다.
음.
야당 대표일 때는 이재명을 졸라 욕했어.
음.
근데 대통령이 되잖아요. 그러면 대통령 불러가지고 박 교수님 의견 한번 주세요. 그러면은 엄청 세련되고 친화적으로 말을 해줘요. 그러니까 적진에 있던 사람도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가 늘어나는 건데 그런 차원에서 보니까 이게 지금 검찰의 어떤 직접 수사권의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이것을 행안부에서 중수청으로 가고 이것을 명칭도 검사가 아니라 이제 수사관으로 바뀐다.
음.
아, 당신도 검사야. 근데 갑자기 중수청 가가지고 행안부 중수청 가가지고 이제 검사 소리 듣는 게 아니라 수사관 소리 듣는다고 해봐.
안 가죠.
그렇잖아요, 사실.
예.
대한민국에서 검사라는 어떤 존재가 딱 주는 이름이 주는 힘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생각하고 우리 헌법에만 검사라는 단어가 200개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럼요.
근데 이걸 개헌을 하지 않고 현행법으로 다 바꾼다고 하면 이게 너무 좀 법리 구정상도 안 맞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당에서는 던져놓으면 그만인 거지만 이것을 다 수습해야 되는 것은 법무부와 정부라는 거죠.
정부죠.
드디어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하나라도 엇갈리게 되면 또 야당에서 파고들고 그 틈새로 또 공격을 들어오는 것을 생각하니까 이것을 내용을 더 가다듬자라고 하는데 당에서는 자꾸 이걸 빨리 끝내고 싶은 거야.
실토를 하시는군요.
왜?
네.
검찰개혁의 아젠다를 빨리 없애야지 조국 혁신당의 힘이 빠져요. 조국 혁신당은 사실 검찰개혁으로 태어난 정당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검찰개혁, 뭐 내란 척결, 내란도 이제 이대로 특검 흘러가면 끝날 거고 검찰개혁도 끝나야지 지방선거 가서 조국 혁신당도 더 이상 말할 게 없는 거예요. 조국 혁신당이 검찰개혁하고 내란 척결 빼면은 얘기할 게 별로 없잖아요. 지금 뭐 그런 거 들은 거 있어요. 조국 혁신당에서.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으로서도 이 검찰개혁을 좀 빨리 속도를 내야 되는 면도 있습니다.
맞는 말씀인데 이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여당은 뭘 하냐면요. 당정 협의라는 걸 해요. 그러니까 당은 던지면 그만이기 때문에, 근데 여당은 그러면 안 되거든요. 책임을 져야 되는 당이기 때문에 정부와 미리 협의를 하고 우리가 몰랐던 정보를 받고 이런 이런 시나리오도 받은 다음에 여당과 정부가 한 목소리를 내라고 하는 게 당정 협의예요.
그렇죠.
그걸 항상 거치고 나서 나온다고요. 근데 지금 당정 협의가 안 되고 있는 거잖아요. 당이 너무 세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당이 정부보다 더 잘할 수가 없다니까요. 정치적인
알겠습니다.
그렇죠.
메시지일 뿐이지.
그래서 개혁신당은 지금 대통령의 메시지는 너무 좋지만 좀 당이랑 좀 지난 100일의 성과도 어느 정도 있었다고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정치적인 메시지는 후하게 점수를 주고 싶어요.
예. 정치적 메시지는 괜찮았다.
다만 경제관에 대해서는 매우 우려스러운 부분이 너무 많은데, 예, 얼마 전에도 지금 엊그저께인가요?
경제 쪽이요?
금리 갖다가 고금리, 아니 저기 고신용자 금리 높여가지고 저신용자 금리를 낮춰주겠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발상을 꺼내놓으니까 경제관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동의할
그렇죠. 고신용자는 저리로 빌리는 게 말이 되냐.
그리고 부동산 정책 계속 내고 있는데 왜 자꾸 지난번에도 그 부동산 정책에서
수가 없어요.
네.
전날 내놓고 왜 다음 날부터 바로 시행해요? 나 이것도 사실 좀 이해가, 이것도 중간에서 피해보는 사람 꽤 많아요.
그렇죠.
제가 예.
그럼요.
속도감.
아, 속도감은 아는데 <laughs> 아, 빨리 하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속도감. 빨리 해야지. 아, 그것도 잔머리 쓰는데. 대한민국 사람들 얼마나 이거 만들어 놓으면 여기 허점 바로 하는데.
아니 근데 선의의 피해자들이 생길 수가 있어. 왜냐면 대출 같은 거를 그렇게 엮으면은 왜?
네. 그러면 그 어떤 정책에 선의의 피해자가 없어요. 저도 그 어떤 정책도 선의의 피해자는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아, 이거는 그냥
근데 그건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국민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시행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죠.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이거를 경제학적으로는 시장 충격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투자자 입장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
경제학 입장에서 시장 충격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좀 가야 되는데 지금 시장 충격이 최소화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드라이브를 좀 세게 거는 모습이다 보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고, 저도 그 부분은 찬성하지 않아요.
예. 음.
예.
음.
근데 지금 애초에 이 부동산 정책이 누구를 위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 국민을 위한 거지.
그냥 그 국민 누구요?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어쨌거나 이 민주당 정권 때마다 부동산 폭등 때문에 정권을 잃었다라고 하는 그런 트라우마 때문에 통계 관리를 하는 게 목적인 것이지, 결과적으로 규제, 그러니까 집 135만 원을 또 공급하겠다라고 했잖아요.
음.
그런데 LH가 짓겠다라고 해요. 근데 LH 부채 지금 160조거든요. 그럼 결과적으로 LH가 기존의 분양가보다 싸게 공급을 하면 결과적으로 국민이 갚아야 될 빚이 늘어나는 거고 거의 민간 분양가 수준으로 지을 거면은 굳이 여기다 맡길 필요가 없어요.
음.
차라리 규제 풀어주고 민간 사업자들이 단가 낮춰가지고 공사 짓게 하는 게 맞지. 그러니까 그 135만 원 공급이라는 것도 허황된 얘기고 결과적으로 우리한테 남은 것은 LTV 인하하는 거랑 규제, 대출 규제예요. 대출 규제.
그리고 집 사면 거의 뭐 세무조사겠다 뭐 이런 내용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아, 그러면 유리지갑 젊은 사람들은 미래소득은 있지만 당장 현금이 없는데 그럼 집을 어떻게 삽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집 못 사는 사람들끼리 뭐 하겠어요? 월세 경쟁하겠죠. 월세 오르겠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냥 이 정권에서 우리가 아무튼 통계 관리는 잘했습니다.
전세도 없애가는 분위기니까요.
이거 지표 하나 남기겠다고 나머지 모든 국민들 다 피해보는 정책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어서 제가 평가를 좀 이 정권에 대해서 해보자면은 예.
제가 공원 잠깐 정리하고 갈게요. 이제 개혁신당 입장이니까 경제 쪽에서는 아직 그러니까 못 믿었다.
음.
경제 쪽은 잘못 가고 있다.
아니 경제 쪽은 잘못 가고 있다고 봐요. 예,
근데 경제 쪽은 사실 성과는 나중에 나는 거라 지금 얘기하는 게 맞는 건가요?
예. 아니 그러니까 방향성을 봐야 되거든요, 우리가.
예.
근데 이 정부가 경제에 대해서 시장에 대한 존중이 너무 없어요. 시장에 대한 존중이 없고 자율시장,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지 않는 손을 믿어주고 시장의 담합이나 이런 독과점이나 이런 거를 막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너무 직접적 개입을 자꾸 들어가요.
예를 들면.
아, 규제가 많다.
직접적 개입에 대해서 실패한 사례가 분명히 있어요. 노무현 때 부동산이 왜 폭등합니까? 분양가 상한제 같은 거 갑자기 때려버리고 가격선을 그어버리니까 사중 손실이 생기고 암시장이 만들어지고 그 경제학이 그냥 나오는 내용이에요.
네네네.
근데도 그냥 했잖아.
아 근데 노무현 정부는 얘 저 엄청 오래전 얘기니까 지금 얘기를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요. 왜냐면 그 정책을 김수현 정책실장이 그대로 받아다가 문재인 대통령 때 했잖아요.
예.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정권 바뀌었잖아.
결과가 그렇게 해서 그것 때문에 정권 뺏긴 거잖아요.
우리도 부동산을 잘못했다고 인정했어.
예, 그것 때문에 정권 뺏긴 건데 이재명 정부 또 그럴까봐 나는 그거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나도 피해자야. 이재명 정부 얘기해봐 지금. 이재명 정부의 방향성
네.
게 시장을 존중해야 되고 시장을 거스르려고 하면 안 돼요.
엄청 존중해 우리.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부동산 정책이나 뭐 경제 정책은 사실 어느 정도 문제가 있어 보인다. 지금 내고 있는 규제가 너무 많다.
예, 아니 금리를 자기가 직접 개입해서 낮춰라 높여라를 하는 게 어딨어요 세상에.
아 트럼프도 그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자유경제 체제에서 보이지
트럼프도
안 듣잖아
않는
엄청 막 압력 넣잖아.
그러니까 안 듣잖아.
손에 의해서 작동이 돼야 되는데 너무 개입하고 있다.
예. 그럼요.
그 지금 약간 좀 기자회견이 계속 진행 중인가 봐요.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특검 연장 반대 바라지 않는다라고 워딩을 했대요.
네. 네. 연장 반대를 바라지 않는다는 무슨 말.
예. 특검 연장에 대해 반대다.
연장하라는 얘기야 바라. 아 연장하지 마라.
음.
예, 바라지 않는다.
네.
내가 시키지 않았다. 협치는 야합과 다르다. 라고 직접적인 메시지, 이거 질문했나 봐요, 기자분께서. 그리고 이 메시지는 아까
네.
네.
강성필 부대변인이랑 반대되는 이야기예요.
아 근데 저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게, 예.
이거 통과시키겠다니까 연장 더 이상 하지 말고 그냥 이제 협치로 가자. 예, 메시지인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다고 하더라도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정보만 봤을 때는 저는 어쨌든 특검은 연장해야 된다.
예.
그리고 그게 협치하고 상관없어요.
예. 네네네.
아니 나쁜 사람 때려잡겠다는데 무슨 그게 협치예요.
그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지금 특검 연장보다는 협치가 우선이다라는 메시지가 나왔다는 거죠?
근데 이게
그런 거 아닌가요? 지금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아니어서 정확한 워딩을 좀 알려주셨으면
근데 제가 이거는
나도 봐야 되겠다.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특검 연장에 실익이 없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좋겠습니다. 예.
특검 연장을 뭐 1년 하는 게 아니라 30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지금 거의 초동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이게 정확한 워딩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대통령 특검법 여야 합의안에 몰랐다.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원치 않는다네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씀드린
그러니까
예, 그게 아니고
거네요.
합의안을 원치 않는다.
그러니까 제 말이 맞는 거죠?
예, 예, 맞는 거네요. 예, 예.
제 말이 맞는 거예요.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
3대 특검법과 정부 조직법 개편 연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위 그 개편 연계를 내가 안 시켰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건 되게 이건 뭐 원내대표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김병기 독박, <laughs>
그러네요.
예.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김병기 독박 확정.
그러니까 이건 본인만 빠져나간 거예요.
어떻게 해. 원내대표, 지난번에도 국민의힘에서 원내대표만 독박 쓰고 그냥 거의 빠진 거 아니에요.
아니 저희도 검수완박했을 때 사실 그때 대통령실이랑 협의가 다 된 거였어요.
이거 재신임 들어가겠네.
그때 뭐 주진우 의원을 비롯해서 법률비서관이었으니까 뭐 이것도
예. 야, 이거 어떻게 해.
사실은
제가 내부 정보 오픈해드리는 거예요. 그때도 권성동 원내대표가 독박 썼어요.
예.
왜냐면 정권 초기이기도 했고 우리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검수완박 자체가 말도 안 되는 법안인데 왜 합의를 하냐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때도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은 당시 이제 이준석 당대표와 내부적으로 협의를 해서 이건 대통령실은 이렇게 생각을 안 한다. 원내대표가 독박을 쓰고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상황이 민주당은 더 안 좋은 게 그런 식으로 차라리 이거 문제를 수습을 할 거였으면은 대통령이 봤을 땐 좀 부담스러우면은 당대표랑 쓱 연락을 해서 재협상을 하는 식으로 moderate를 했어야
그러니까요.
맞아.
돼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맞는 말이에요.
그래.
아, 맞는 말.
당대표가 선제적으로 지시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실이랑 소통하지 않고 선제적 대응을 했다는 거예요.
그 대통령 몰랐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이준석 당시 당대표가 권성동 원내대표를 향해서 어떻게 그따위로 협상을 했냐, 재협상하라고 지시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기자회견에서.
근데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쨌든 특검 연장은 돼야 합니다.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국민
그러니까
진짜 정치
여러분,
예.
모르겠네요. 이게
예,
그래서 지금 사실
훅 뻔하네.
진실은 밝혀야 됩니다.
정청래 대표가 선빵을 쳐버리니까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제 그 출구 전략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럼 대통령은 참모 뒤에 숨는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결국 김병기가 뒤집어 쓴 거고 이거는 정청래가 완성한 거죠, 사실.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동력이 상실되는 게 아닌가 좀 우려가 되네요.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사실 저는
당 눈치 더 봐야 될 텐데.
강성필 대변인은 어떻게 보세요?
민주당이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아까 제 말에 다 답이 있는 거예요. 제가 뭐라 했어요?
야, 저 맞네요.
저는 이재명 대통령, 아니 정청래 당대표보다 이재명 대통령을 더 좋아하지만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 특검 연장에 반대하면 저는 그건 반대하고 나는 그럼 정청래 편에 설 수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다 맞았네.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정청래나 이재명 편이 아니라 진짜 당원의 마음인 거예요. 우리 당원의 마음이 이거 진실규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니 재판을 막 계속 안 받고 수사도 안 받고 맨 증거 조작이 나오고 거짓말 치는 해갖고 수사를 방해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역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제가 이거 감정만 앞세우는 거고 30일 연장 가지고 바뀔 것도 없고 이미
그렇군요. 그렇게 하죠. 네.
인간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수사관들이 다 도망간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특검 동력이 없어요.
30일이면은 엄청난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30일 늘리건 말건 중요하지도 않은데
아, 어쨌든 예.
네.
지금 민주당의 강성층이 감성만 앞세우는 것을 지금 지렛대로
국민의힘 들어보십시오. 추경호 전 원내대표 내란 공모 알고
<laughs>
대통령을 공격하고
있었으면
저희가 오디오 너무
있다.
끝나는 겁니다.
겹칩니다. <laughs> 자자, 다시, 예.
근데 저는 진짜 이게 안타까운 게 이번 합의가요, 사실상 요번 총선을 이유로 들어선 22대 국회에서 유일한 합의안이나
예. 첫 협치죠. 첫
그래요.
다름없어요.
협치.
근데
예.
이 회기 첫 지금 협상인데.
이게 이렇게 파기가 되나?
아,
<laughs>
아, 너무 아깝네.
전에 합의 몇 개 있었어요.
아니, 사실상의 제대로 된 합의는 이거밖에 없지. 아,
저도 오해 잘못 봤나 할 정도로 제가 다시 봤는데, 예.
아, 그럼요. 아, 그 말이 안 되는 거야, 우리 진영에서는.
정확하게 워딩은 이 대통령 특검법 여야 합의안에 이 합의안 자체를 몰랐다. 그러니까 이 합의하는 걸 원치 않는다라는 이야기로 쓴 것 같아요.
아, 정말 무책임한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 기사 또 나오겠네.
본인은 사퇴해야 돼요, 사퇴.
그러면 김병기 원내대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되면은 김병기
아? 예.
예, 원내대표
사퇴는
원내대표
바뀌어요?
송원석이 해야지.
사퇴 압박이 있는 거예요.
사람을 죽여도 그 괜찮다고 그래 뭐라고 했어?
아유, 뭐 혼자 말한 거 가지고 이게 물타기를
그거 뭐.
아니 어떻게 그 윤석열 정부랑 그림이 비슷하게 갑니까 이게?
하면 안 되고. 예. 네, 그 사퇴 압박을 저희가
<laughs> 무슨 막말을 그렇게 무슨 윤석열 정부하고.
예? 아니 그러니까 시작할 때 그
예.
또 후속 보도 나오겠어?
원내대표 권성동 원내대표일 때 그
그렇죠.
예.
그때도 사실 원내대표가 뭐 그렇죠.
독박 썼잖아요.
검수완박 때부터 한 두세 차례 실수를 하고 나니까 그때 완전 당원들의 그 민심이 떠나가가지고 당대표 출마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지금 민주당 비슷하게 갈 거예요.
네.
저희가 사퇴 압박을 하지 않아요. 그 김병기 원내대표에 대해서 민주당 지지층들이 사퇴 압박을 하겠죠. 그러면은 대통령이 이제 품어줘야 되는데 대통령도 부담스러우니까 지금 선긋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몰랐다고.
이렇게 되면 지금 그러지 않아도 김병기 대표 관련해서 모 언론사에서 계속해서 그거에 대한 문제 제기를 좀 하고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럼 원내대표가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laughs> 친문계 완승이에요.
내가 보면 이거 후속 보도 나오지. 후속 보도 나오고 그거 해가지고 아마 사퇴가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큰 사안이에요.
아니 그럼 이재명 대통령의 협치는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정청래가 막은 거예요.
그냥 이재명 대통령의 협치는 감정 노동만 열심히 한 거죠. 감정 노동. 그냥 맨날 뭐
이재명 대통령이 내 악수를 하고 있는데 정청래 대표가 와서 끄는 거야.
근데 그게 성공한 거네요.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뒤에 잡고 있으면 저거 와서 이거
아, 참.
예.
땡 해줘야 이게 풀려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와서 정청래 당대표가 와서 아이 하지마 하고 땡
예.
원래 아스발이 걷어불라 참은 거야.
해가지고 다시 대꾸한 거 아니에요 지금 분위기는.
<laughs> 참은 거야.
아 그리고 이런 말도 대통령께서 하셨대요.
네.
그 장동혁과 대화할 것 같았다. 뭐 장동혁 생각보다 유연한 당대표다.
그러니까요.
대통령 너 대한민국 주권자의 대표고 모두를 대표해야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협치는 야합과 다르다.
연체동물이라니까요. 네.
이거는 야합이었다라고 평가를 한 거잖아요. 그럼 김병기 원내대표가 야합을 한 거네요, 국민의힘과.
아, 야합을 세게 하셨네. 아유.
쏙 빠져나가셨네요.
이거를 예.
그 정도의 권한이 있었다고?
<laughs> 쏙 빠져나갔구나.
야, 이렇게
아,
아, 원내 대표니까.
되나요?
근데 이제
<laughs> 당대표한테 지시받는 원내대표가?
여당 원내대표가 당대표도 패싱하고 대통령도 패싱하고 혼자 야합을 했다.
제가 또 한 주 동안 취재해가지고
아유.
네, 이거 좀
네,
<laughs>
당내 이야기 좀 잘 좀 전해 주시기 바랄 것.
다음 주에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기 원내대표의 입장이 어떨지도 좀 굉장히 궁금. 아니 되게 난감한 상태가 된 거잖아요.
예.
그러면.
사면 초과고 이건 독박을 안 쓸 수가 없어. 어떡할 거예요?
그렇죠.
왜 그런 결정을 내렸어요? 아까 이렇게 나올 건데.
이래서 대통령의 팔다리가 하나씩 잘리는 거예요. <laughs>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사람을 쓰는 거군요.
맞아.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힘 우리 또 100일 평가 듣고 또 마무리해야 될 시간.
네.
오늘 이 주제만 얘기했던 시간이 다 가버렸네요. 예, 예.
빨리 얘기해.
아, 앞으로 이런 상황이 좀 오래될 것 같아요.
한동훈 금지요. 한동훈 금지요.
아, 한동훈 뭐 이미 간 사람이니까.
예, 예. 이런 일들이 자주 벌어질 것 같다는 생각 들기도 하고요.
예.
예.
그러니까 좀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짧게만 할게요.
네.
그냥 저도 정치 소통 방식은 되게 고무적으로 평가합니다.
네네.
열심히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제가 아까 감정노동이라고 평가를 했잖아요.
네네.
감정노동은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실적이 있냐? 근데 내치 외치 뭐 하나 점수를 줄 게 없습니다. 경제지표 아까 우리 김성열 최고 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방향성 자체가 지금 그릇됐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이 좋을 수가 없어요. 오히려 지금 스테로이드로 그나마 유지를 하고 있는 건데 조만간 부작용이 엄청날 겁니다. 지금 이 노동계약 때문에 건설사업부터 시작해서 지금 다 공사 중단되고 있고요.
네네.
지금 줄파업 예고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뭐 한국 GM부터 시작해서 이미 한국 이탈하겠다라고 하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런 것들 굉장히 우리 경제에 악영향이고, 지금 미국발 관세, 우리가 우리보다 규모 10배가 넘게 큰 유럽연합과 거의 비슷한 수준을 사실상 조공을 하고도 아직 15% 인하 행정명령 서명도 못 받았어요. 우리 자동차 수출 20% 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경제에 악영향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20조 가까이 국가 채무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국민들께 돈을 뿌렸지만 결과적으로 그 경기 부양 효과도 거의 미미하다라고 하고 물가만 올랐죠. 그러니까 지금 내치는 검찰개혁 이런 약간 정부 조직법 이런 문제를 다 떠나서 경제 때문에 조만간 부작용이 엄청날 것이다 생각을 하고, 외치 측면에서 트럼프 행정부만 욕할 게 아니에요.
네.
트럼프 행정부가 예측 불가능하다는 거 우리 국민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트럼프 대통령이 대대적으로 그 비자 불법 체류자와의 싸움을 선포를 했던 멕시코 근로자들한테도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요. 이렇게 쇠사슬까지 가져와서 특정 국가의 근로자들을 콕 집어가지고 이렇게 민간에서 운영하는 교정시설에 구금을 한다라고 하는 거 말도 안 되는 거고, 지금 이미 정부의 이 미국 관련 브리핑을 믿을 수가 없게 돼버렸어요.
음. 음.
말이 너무 많이 바뀌고 맨날 미국과 다른 얘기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언론들이 지금은 우리 정부가 주는 그냥 정보만 받아쓰기를 하고 있으니까 티가 안 나는 거지, 지금 미국발 폭스뉴스를 비롯해서 나오는 외신 보도들을 보면은 지금 한미 관계 굉장히 위태로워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내치 외치 다 평가받을 게 없다.
아.
그래서 지금 지지율 펌핑된 거는 그냥 showing을 해서 만들어낸 것이고, 결과적으로 그 실물이 뭐냐를 국민들께서 이제 목도를 하시게 되면은 당장 한미 그 관세 합의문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역풍이 불어 닥칠 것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오, 보수 아이돌.
<laughs>
아, 박민영 대변인 말
보수 아이돌.
시간이 없어서 속사포처럼 했습니다.
들으면 재밌어요. 예,
네, 재밌어요.
<laughs>
예, 난 빠져서 이렇게 듣게 되고 오늘 방송 예.
랩 연습을 많이 하나 봐.
저는 박민영 말을 듣다 보면은 그래, 1번은 이렇게 반론해야지, 2번은 이렇게 하다가 너무 길어가지고 까먹어. 에라이 네 맘대로 해라 그래.
그게 전략이야. <laughs>
아니 오늘 근데 저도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뭐 협치에 대한 메시지가 많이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이재명 대통령의 메시지가 너무 저도 좋았어요.
네.
대통령으로서 지난 100일 동안 아 뭐랄까요, 그냥 좀 혼란스럽고 답답했던 나라의 현실을 정상화시키려고 많이 노력하셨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그런 모습들은 좋게 보고 있었는데 지금 나온 <laughs> 이야기를 보면 이 협치라고 했는데 진짜 우리가 너무 협치라고 믿었나?
협치 어려워요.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이 협치라는 게 이렇게 어려운 것인가?
양당 대에서 어려워요.
그럼요.
예, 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
네, 협치 시도가 김병기의 난으로 끝나는 이런 <laughs> 상황이 벌어졌어요 지금.
예.
최종병기 김병기.
김병기 예.
야합을 했다
원내대표
최종병기 김병기.
원내대표가.
화이팅!
예, 그래서 오늘 이거
기죽지 마라 김병기.
다음 주 이 자리에 왔을 때 김병기 원내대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자회견에서 예, 좀 조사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조사하면 다 나오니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유행어 많이 하네요.
지금 갑자기 원내대표실과의 접속이 끊겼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이게 사실은 저는 그래서 분위기상 의원총회에서 이거를 아마 부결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의원총회까지 가지도 않았어.
그 당대표가 그냥 아예 그냥 반려해버리죠.
와우. 그러니까 와, 세네 세.
알겠습니다. 오늘 속보도 좀 계속 들어오고 있었고 이렇게 좀 라이브하게 진행할까 또 재밌네요.
네.
뭐가 좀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각자의 뭐 생각도 잘 전해드릴 수 있는 아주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